여야 회의 때 대표님이 안 온다고 해가지고 대표님이 의장실 가셨고 그럼 금방 내려오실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오시면 슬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멘트를 좀 해줘야 되나?
기다리셨다가 아직 어수선하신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이거 갓 뭐야? 간 뭔데? <laughs> 갓 만들고.
아이고, 아름다우십니다. <laughs>
옷을 하나 바꾸실 분이 분위기가 참 화기애애하네. 우리도 언제 드레스 코드 한번 맞추라 그러지.
좋으십니다.
나도 이렇게 단복을 입고 나가.
아니 대표님 인사 받으세요.
아니, 잘 어울리네. 아이고.
아유, 안녕하십니까.
세계
김현정 의원은 그냥 입고 다녀도 되겠다. 아유, 편안한 복장이네. 아니, 굉장히 성의 없이 했네. 그냥 하나만 딱 걸치고 나왔네. 아무 데서나 입어도 되고.
칭찬이 금지.
야, 그 두 분이 여자도 한복을 입으니까 고와 보이지. 아니, 백승아 의원님, 이야, 일로 아유, 일로 와요, 여기 앞에 와. 아니, 대표님, 백승아 의원, 아유, 아니, 아, 여기 이것 때문에 이거 지금.
재미있네. 돌아.
이거 써? 이거 갖고 왔습니다.
Oh my God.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상하다.
여기 앞에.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표님하고 신상근 의장님 만나러 올라와서 의장님 만나러
아, 그러면 언제 시작? 예, 예, 예.
안내만 해주시겠어요? 그 원내대표 의장님 만나러 올라왔다고 하고 본회의는 2시 반으로 연기돼서 통지가 금방 올 거라고.
아, 예, 예.
예, 그래서 급해하실까 봐.
그 원내대표님이 지금 의장님 만나러 가셨다고 합니다. 오신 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회의는 2시 반으로 연기됐다고 합니다.
예. 지금 내려주세요. 의원 여러분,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곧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의원총회 사회를 맡은 원내부대표 이훈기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더불어민주당 제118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의원님께서는 정면에 위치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음악이 안 끝났는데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끝났나?
시간 많습니다.
예, 오늘 의원총회 의원님들이 한복을 입고 오셔서 분위기도 환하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먼저 정청래 당대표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의원님들 반갑습니다. 백승아 의원님 한복 잘 어울립니다. <laughs> 뒤에 전진숙 의원님도 그렇고 백혜련 의원님 한복 계속 입자고 주장하시는데 가장 화려한 아주 예쁜 한복을 입고 오셨네요. 네, 좋습니다. 보도를 통해 이미 다 들으셨겠지만 저희 지도부에서는 의원님들의 충정 어린 말씀들을 당과의 통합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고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지방선거 전에는 지방선거 이후에 연대와 통합을 위한 발걸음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모았습니다. 제가 초선부터 중진 의원님들까지 그리고 또 의총을 통해서 의원님들의 의견들은 대체적으로 그렇게 수렴되었고 그걸 지도부가 그렇게 결론을 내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잘했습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전당원 투표를 못한 것은 좀 아쉬움이 크지만 이 문제를 지속하는 것이 굉장히 소모적이고 우리의 단합을 해치는 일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의원님들의 뜻을 받들어서 이렇게 정했다는 말씀 드리고, 과정에서 우리 지도부가 의원님들에게 썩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대표로 여러분들께 미안하다고 사과. 그리고 오늘 청와대 오찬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1시간 전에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취소를 했습니다.
청와대 오찬을 요청한 것도 국힘 본인들이고 또 1시간 전에 또 이러저러한 말도 되지 않는 핑계를 대면서 취소를 또 했습니다. 이 무슨 결례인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통령은 헌법상 국가를 대표하는 국가 원수이고 행정부 수반입니다. 대통령에게 이렇게 무례한 것은 대통령을 뽑아준 국민에 대한 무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저도 가서 그동안의 당 상황과 앞으로의 계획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모두 발언을 준비를 했었는데 그걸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 페이스북에 못한 5분 모두 발언 정도 그것을 제가 게재를 했습니다. 오늘도 제가 의총 인사말을 쓰면서 지금 바쁘게 청와대 오찬장에 갔다 왔습니다 하면서 인사말로 하는 걸로 계획이 돼 있었는데 좀 아쉽습니다. 국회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설 명절을 앞두고 국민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국힘의 일방적인 취소 결정으로 그렇게 못하게 되었지만 어쨌든 오늘 우리는 본회의에서 150여 건의 민생 법안들을 처리하게 됩니다. 의원님들 내일 못 보더라도 설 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81건입니까? 아니, 150건 한다고 했는데 또 협의가 잘 안 됐습니까? 예, 81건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설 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한병도 원내대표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